오! 야, 너무 커졌잖아. 야, 어딜 때려야 돼? 어디 때리지 못하겠는데? 야, 이거 야, 뭐 때리지 못하겠잖아. 너무 높아가지고. 이렇게 때려야 되나? 자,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해야 할지 알겠다. 오호. 일로와, 임마. 내려와. 지금이야, 지금이야. 자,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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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마구 때려, 마구 때려, 마구 때려. 두 대 때리고, 세 대 때리고, 네 대 때리고, 다섯 대 때리고, 계속 때려. 아, 오케이. 야, 내려와, 임마. 내놓을래, 이제? 내놔, 빨리 줘. 아유, 뭐, 아유, 이, 아유, 더러. 이제 원래대로 돌아오나? 원래대로 돌아오나? 아, 원래대로 돌아왔다.
Oh my. What, what happened? What, what was I saying?
내가 무슨 말 했죠? 뭐 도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거예요?
You were about to give me a fragment of the Mirror of Fate.
어, 운명의 거울을 나한테 주려고 했어. 아, 맞아. 예, 예, 여기 있어요.
It is. Oh, yes, good.
예, 좋아요, 좋아요.
You know, it's all starting to come back to me.
어, 너도 알겠지만 이 모든 거는 나로부터 비롯됐어요. 아니, 뭐라, 뭐, 맞나? 나는, 난 당신이 누군지 알겠어요.
I know who you are.
오,
Goodbye, old man.
잘했어요, 늙은이.
Guard your heart well.
당신의 심장을 잘 지키라고. 아유, 흑흑흑, 흑흑. 참, 왜 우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가자. 잠깐만, 나 에너, 그 마법 좀 채우고 가죠. 언제 또 채울지 몰라. 야, 많이 좀 부숴라. 많이, 많이. 더 많이. 아유, 조금밖에 안 줘, 진짜. <laughs> 됐어, 됐어. 가자. 어? 이, 이거 타고 가야 되나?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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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어, 야, 저것도 먹, 요, 이것도 안 먹고 있잖아. 아, 노란색이다. 이번에 마지막인 것 같은데? 노란색, 아, 아, 한참 남았구나. 세 개나 더 얻어야 되네. 이쪽으로 하는 건데?
Let us eradicate
아, 얘네 또 온다. 야, 왜 가만히 놔두지 못하니? 아유, 아이고, 어휴, 애들이 되게 많았어. 오, 피하고. 아, 얘 때문이야. 이거 성직자. 오케이.
Let us eradicate the shadow.
오케이. 한방. 그렇죠. 어허. 야, 자, 자. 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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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아, 또 사라졌어, 또. 아이고, 야, 저도 먹어야 되는데? 또 먹고요. 아유, 이 성직자가 두 명이라 자꾸 사라지고. 야, 사라지지 마, 너. 자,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 피하고요. 아유, 씨, 아파라. 너 임마 가만 안 놔두겠어. 일로와. 자자자자. 이야, 자자자자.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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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자, 어느게. 자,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어휴, 씨. 자, 자, 하나, 둘, 하나, 둘. 아이, 어휴, 어휴, 야, 아유, 피하고요. 아, 저 한 대 맞으면 도망가.
You must stop him!
아, 또 소환했어. 됐다. 자, 죽였어요, 얘는. 어휴, 어휴. 자, 피하고요, 피하고요. 어휴, 씨. 쟤 맞았어. 그건 모르겠어요. 무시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는. 그냥 있길래 그냥 죽이는 거예요. 뭐 어려운 애들도 아니고. 쭉쭉쭉쭉쭉. 하나!
둘! 둘! 또 나왔네? 음, 난 저 해골이 뭐 하는 건지 모르지만 일단 뭐 주니까 먹긴 하죠. 자, 아들아. 어, 유리 조각, 아니, 거울 조각 하나 더 갖고 왔어. 음, 이거 다 구해줘야 되나? <laughs>
Have you brought me another piece?
야, 이거 하나 구하는데 이 시간이, 아유, 여기서 한 두 조각은 더 최소한.
There are still some missing pieces.
There is one other piece, and I know who has it.
아, 원이래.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더 하면 된대.
But he isn't here in the castle.
Where is he, son?
어디 있지?
Close your eyes.
눈을 감아요.
Just for a moment.
잠깐만요.
Very well.
어, 뭐 좋아 뭐. 나한테 있는 거 아니야? 뭐야? 여긴 또 어디? 여긴 어디? 난 누구? 여기 현세, 현세대 같은데? 현시대 같은데? 밑에가 대리석 바닥인 거 보니까 현시대 같아요. 맞네. 조백 있는 거 보니까. 어떤 능력 안 좋네 이번엔. 완벽하게, 예, 뭘 못해서.
I'm pleased to see you again.
다시 봐서 좋구만.
What happened to you after you destroyed the Acolyte?
아, 그 복사가 죽은 후에 너한테 뭔 일이 있었던 거야?
I lost all trace of you. Where have you been?
어디 있었지?
Attending to my own affairs.
Ah, I see.
어페어가 뭔 뜻이야? 어, 알겠군.
But of course you have been away such a long time.
얘, 얘 웃었네 또.
Everything appears to be in order, sir.
The other acolytes will know one of them is dead by now.
모든 게 준비됐습니다.
Indeed. But they don't know who was responsible.
그들은 뭘, 뭐, 뭐, 누가 책임져야 되는지 모르는 거야.
I'm sure word will reach them soon. I have little doubt that they will discover who it was before too long. I'm afraid that they already suspect you have come out of hiding, my friend. Even as we speak, a powerful presence searches for you in your little hideout in the church.
숨었을까봐 무섭다고?
Who?
An envoy of the Acolytes, I believe, though I cannot be certain.
뭐, 어쨌든.
I'll go and see for myself. Whoever it is may lead us to them.
Accompany him.
No. I don't need a dog.
얘가 점점 자기 힘을 되찾아 가긴 하는데 얘네들 또 있는 거 아니야? 어? 또 있지? 어휴, 일로와. 어, 얘네 안 통한다? 안 통하네요? 아이, 뭘 침 뱉고 그래. 가래침인가? 어휴, 뭐야. 꽝이야! 아유, 참. 집안한 자식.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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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때려보시, 때려봐라, 때려봐라. 어, 아유, 침 뱉지 마. 가래침을 그냥. 오우, 조심해야 돼요. 어, 자, 장난치지 마, 장난치지 마. 에너지, 에너지. 어휴, 어휴, 야, 피해. 짜짜짜짜짜. 죽었냐? 죽은 거야, 안 죽은 거야? 오! 저거 다음에 에너지 다나? 마법만 겁나게 써네.